대한민국 스포츠카 역사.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and 좋아요 and 댓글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은 기술과 혁신으로 유명하지만 스포츠카 역사에서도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지금 한국 스포츠카의 역사를 살펴볼까요? 1970년대 시작의 순간. 1970년대 현대는 현대포니 쿠페를 출시하며 스포츠카 디자인에 도전했습니다. 이 모델은 세계적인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디자인한 작품이었죠. 1990년대 기아와 현대의 도전. 1990년대 기아는 기아 엘란이라는 2인승 로드스터를 공개하고 현대는 현대 티뷰론을 출시해 스포츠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2000년대 벨로스터의 등장. 2010년대 현대는 벨로스터를 출시해 스포츠카와 실용성을 결합한 모델로 많은 팬을 확보했습니다. 2020년대 제네시스 쿠페 and N시리즈. 오늘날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쿠페와 N시리즈로 성능을 중시하는 스포츠카를 선보이며 i30N과 벨로스터 N 같은 모델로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국 스포츠카의 미래. 한국 스포츠카의 역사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혁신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선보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국산 스포츠카 역사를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